난 오늘 진짜 역대급 울트라 캡숑 찐또배기 상남자 팀원들을 만났다. 우리 팀 레이나가 오퍼를 들고 있었는데 클로브가 먼저 해주지 않고 뒤에만 있던 상황이었다. 결국 이 상황이 답답했던 레이나는 클로브에게 도대체 언제 내밀 거냐고 보이스를 했는데 우리 팀 클로브는 상남자답게 저 말 한마디에 바로 욕을 박아버렸다.
아, 뭐 언제 내미실 거예요?
개소리야. 병신아. 세이브할까 생각 중이었는데.
말해주지, 세이브 같이 빠질 거.
나 저거 마이크가 안 됐어. 방금.
하지만 역시 우리 팀원들은 상남자답게 서로 사과하며 화해를 했고
쏘리 쏘리, 나, 내가 너무 세게 말했다.
이후로는 계속 사이좋게 게임을 이어나갔다.
또비야?
Mid mid mid. Elbow 많아. 엘보 하나 있을 거야.
빰들어, 빰들어.
나이스.
하지만 또다시 문제가 발생했는데 우리 팀 제트가 돈이 팔천 원으로 타는 상황이라 레이나가 총을 요청했고
제트님 저거 레이나, 레이나 총각. 제트님?
제트야 사줘.
우리 제트 왜, 왜, 왜 저러는 거야?
제트형 사줘야 함.
제트는 역시 상남자답게 가볍게 무시하며 총을 사주지 않았고 그대로 그냥 혼자 전진을 나가 죽어버렸다.
아니, 족벌, 족벌라든가 바라지 말자.
저 새끼 왜 빈도 나온 거야?
씨발, 팀보도 안 듣는데.
근데 제트 형 마이크 들어와 있는데? 우리 차선 먹은 거 같은데? 내가 볼 때.
그 후 우리 팀 레이나는 역시 슈퍼 상남자답게 그냥 아무 말도 없이 탈주를 박아버렸고 우리 팀 제트도 역시 슈퍼 상남자답게 레이나를 따라 아무 말도 없이 탈주를 박아버렸다. 여기서 정말 놀라운 점은 점수 차이도 단 삼 라운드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상황이었고 심지어 일반전이 아니라 경쟁전으로 전 시즌 초불 구간 배치고사판이었다. 그렇게 우리 상남자 팀원들은 게임이 끝날 때까지 돌아오지 않았고 쌍구슬이 되어버린 하루였다.